자, 그럼 결과를 보니까 압도적인 일 위가 하나 있네요. 어어, 어어, 이거 이러면 마시면 안 되는데. 다이어트 포기했어? 자, 지금 이걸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께서는 다이어트 할 때 과연 뭐가 가장 힘드신가요? 이게 과연 시청자분들이 어떤 게 힘들어 하실까? 그것도 많은 분들한테 여쭤보면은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뭘까 해가지고 제가 커뮤니티에 설문조사를 한번 좀 올려봤습니다. 자, 한번 좀 볼 건데 커뮤니티에 가서 여기 보니까 와, 이 점 사만 명이 투표해 주셨네요. 정말 좀 감사드리고요. 자, 그럼 결과를 보니까 압도적인 일 위가 하나 있네요. 압도적인 일 위가 식단조절. 아, 역시 식단 조절이 뭐 제일 힘들 수밖에 없죠. 다이어트에 원래 식단이 팔십 퍼센트고 뭐 운동 이십 퍼센트라고 하니까 당연히 식단 조절이 제일 힘들 거고, 또 먹는 거 참는 게 워낙 힘들잖아요. 압도적 일 위 다음에 이제 멘탈 관리가 이 위. 어, 의외로 멘탈 관리가 이 위예요. 근데 이제 여기에 뭐 사실 그런 것도 포함되어 있을 것 같아요. 먹는 거 그거 좀 힘들어 하신 것도 뭐 여기다 넣었을 것 같고, 뭐 운동하러 가는 거 귀찮은 거 그것도 여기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, 어쨌든 이십일 퍼센트, 네, 다섯 분 중에 한 분은 또 멘탈 관리가 힘들다 달아주셨고, 맨 마지막이 운동하기였습니다. 근데 뭐 운동하기도 뭐 사실 그것도 만만한 건 아니죠. 삼 위이긴 하지만 뭐 멘탈 관리랑 뭐 엄청나게 크게 차이 나는 건 아닌 것 같고, 자, 그리고 기타는 제가 댓글로 좀 달아주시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, 어, 과연 댓글들에 어떤 내용이 있을지 제가 궁금해서 오늘 한번 읽어보고 같이 리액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대체 다른 사람들은 다이어트 할 때 뭘 힘들어할까 한번 보시죠. 자, 여기 칠구의 음악세상님, 탄단지 맞춰서 운동 병행하며 알아서 천천히 잘 다이어트하고 있는데 당 중독, 폭식, 단식 다이어트 인생 사는 애들이 내가 먹는 거 보고 다이어트 포기했어? 라고 훈계질하는 거 듣기. 아, 이거 못 참죠. 그러니까 이제 나는 알아서 잘하고 있는데 막 이거 내가 볼 때 진짜 못하는 애들이 나한테 훈계하는 거, 아, 이거 힘듭니다.
너나 잘하세요.
아, 여기 또 뭐 이런 것도 있어요. 식단은 먹을 때마다 내가 좋아하는 음식 생각나고, 자기 전에 먹방 보면 <laughs> 다이어트가 뭐고 다 때려치고 먹고 싶지만 참아야 한다. 크, 역시 먹고 싶은 거 참는 게 워낙 힘들고, 이것도 은근히 좀 힘드신 것 같아요. 보니까 도대체 언제 빠지는 거지? 빠지는 걸 기다리는 게 힘들어요. 네, 그렇죠. 근데 기다린다기보다는 시간 지나면 다 빠져 있습니다. 그냥 내가 자꾸 조급하게 마음 먹으니까 그래요. 자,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. 아우, 이거 아주 <laughs> 제대로인데. 풀떼기 먹으면서 내가 과연 사람인가 소인가에 관한 자아고찰을 많이 합니다. 아, 풀떼기. <laughs> 물론, 아, 근데 요건 말씀드릴게요. 채소를 팔십 퍼센트 정도 먹으면 좋은 건 맞는데 고기 드셔도 됩니다. 고기 뭐 한 십 퍼센트나 십오 퍼센트 하시고 나머지 단백질 뭐 또 야채도 단백질 들어있는 거 있잖아요. 채소에. 고기 굳이 너무 끊을 필요는 없다는 거. 예. 이십 대 때는 조금만 먹고 단백질 쉐이크 챙겨 먹고 운동하면 살이 금방 한 달에 오 킬로그램 이상으로 금방 빠지던데, 지금 서른여섯 살 여성인데 같은 방식으로 하는데 잘 안 빠져요. 아, 이건 원래 그런 겁니다. 자, 이 나이살이라는 게 어쩔 수가 없는 게 뭐 신진대사율 떨어지는 것만 생각하시기 쉬운데 그거 말고도 성장 호르몬도 덜 나오고 성장 호르몬도 은근 좀 큰 영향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것도 덜 나오고 호르몬 문제가 좀 많이 있어요. 예, 그래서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세상에 맛있는 게 너무 많아.
네, 그리고 요즘 티비만 틀면 먹방이 많이 나와서 그걸 보고 있으면 식욕이 돋아요. 세상에 진짜 맛있는 게 너무 많은 건 사실인데 그거를 또 티비를 틀면 엄청나게 나옵니다. 티비에서 솔직히 말해서 음식을 너무 맛없는 것만 이렇게 먹는 거 보여주면 재미가 없잖아요. 막 고칼로리, 고지방, 고탄수화물 음식 먹는 걸 보여줘야 재밌고 보는 사람이 있거든요. 근데 그걸 보게 되면은 식욕 돋는 사람이 있어요. 돋는 분들은 보지 마세요. 안 돋고 그걸로 대리만족되면 상관없는데 그게 보고 식욕 돋는 사람도 꽤 많습니다. 예. 요거는 개인차가 좀 있다. 직장 생활하면서 다이어팅이 제일 힘듭니다. 이거 힘들 수 있어요. 왜냐면은 직장 생활 중에 특히 그 영업하시는 분들 보면은 저녁에 이 나가서 술 드셔야 되는 것도 있거든요. 그리고 회식도 있는 경우도 있고, 그 이제 그런 것도 있어. 점심에 밥을 먹는데 다 같이 나가는데 그 이제 부장님이나 상사분이 뭐 딱 시키면 다 그거 똑같이 시켜야 되니까 다른 거 시킬 수 없으니까 다이어트 한다고 그러면 간식 안 먹으면 하나는 괜찮다면서 먹으면서 하는 거라는 귀여운 방에, 예, 이거 때때로는 귀여운 게 <laughs> 귀엽지 않을 수도 있죠. 예. 진짜 또 힘든 것 중에 하나가 그 교대 근무하거나 야간 근무하시는 분들 보면은 그것 때문에 막 생활 사이클이 망가지면서 식사 사이클 망가진 경우 있거든요. 아, 이거 유튜브에 뜨는 수많은 먹방이 제일 힘들어요. 예, 저도 가끔 리뷰한다고 <laughs> 먹은 적 있는데 죄송합니다. 예, 웨이트는 재밌음, 유산소는 하기 싫고 식단 조절이 제일 문제. 그냥 다 필요 없고요. 운동은 재밌는 거 하시면 됩니다. 예, 재밌는 거 잘하고 계시네요. 식단 조절은 뭐 저도 힘들고요. 누구나 <laughs> 힘들죠. 안 힘든 사람은 없어요. 아, 아이고, 이거는 뭡니까 이거? 어? 몇 달째 생리 안 하고 탈모가. 아, 이거 다이어트 할 때 생리불순하고 탈모 올 수 있긴 있는데 좀 방법이 잘못된 걸 수 있으니까 한번 체크해 보시고, 혹시 탄수화물 끊고 계신 거 아니죠? 예, 탄수화물 좀 체크 좀 해보세요. 도대체 내가 얼마나 먹었는지 가늠할 수 없을 때 식당에 저울을 가지고 간들 재볼 수 없잖아요. 저 이거 재는 분들 본 적 있어요. 다이어트 하면서 이 저울을 들고 다니시더라고. 아, 이분은 식당을 조절하셨구나. 예, 그죠. 식당 조절은 좀 힘들죠. 식당을 조절한다는 거는 뭐 식당 운영하는
이게 무슨 소리야?
여기 부산의 이청환님, 저거 세 개가 복합적으로 돌아가면서 날 괴롭힘. 그러니까 한마디로 식단 관리와 멘탈 관리와 운동이 복합적으로 돌아가면서 날 괴롭힌다. 이 세 개가 다 힘든 게 사실 맞아요. 왜냐면은 그 멘탈 관리가 어떻게 보면은 먹는 거하고 뭐 운동을 뭐 포함할 수도 있는 거고 복합적이라서 세 개가 결국 다 힘듭니다. 예, 다 힘든데. 아, 근데 이분은 여기 아이디가 청아하게인데 술 참기라고 하셨네요. 청아하게 뭔가 이 소주 이름 같은데 혹시 소주 있는 거 아닌가요? 이런 거? 술은 근데 진짜 먹으면 살 많이 찝니다. 예. 어? 아니 이분은 뭡니까? 지금 힘든 거 하러 왔는데 지금 자랑하시는 건가? 난 축복받은 건가? 찌고 빼는 게 좀 자유로운 편이라 흐흐.
너 인성 문제 있어?
어어 어어 이거 이러면 하시면 안 되는데. 예. <laughs> 아우 잠깐만 이거 아 아 아, 예, 예. 이거 첫째도 식단, 둘째도 식단, 셋째도 식단, 그리고 알고리즘. 이거 알고리즘이 무서운 게 뭐냐면, 여러, 이거, 이거 진짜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, 여러분. 유튜브, 제 거 살 빼는 유튜브 보실 때 광고에 자꾸 먹는 게 뜰 거예요. 그죠? 그거 절대로 제가 한 거 아닙니다. 제가 선택한 거 아니고, 그 다이어트 제 거 영상 보러 들어오시는 분들이 먹는 거에 대한 영상을 많이 봐가지고 거기 맞춰서 그 광고가 뜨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시청자 여러분에 맞춰서 뜨는 거니까 절대 제가 올렸다고 오해하지 마세요.
아, 이거는, 이거는 좀 마지막인데 <laughs> 끝내려고 그랬다. 이거는 좀 짚고 넘어갈게요. 그냥 밥 먹고 있으면 계속 십이조로 말하는 사람들이 제일 짜증남. 안 그래도 맛대가리 없는 거 꾹 참으면서 먹는데 옆에서 어디서 주워들은 거로 막 어쩌니 막 이러면 젓가락으로 찔러주고 싶음. <laughs> 이거는 진짜, 아, 이거는 공감이, 이거 여러분 진짜 공감하시는 분들 꽤 많을 거예요. 예. 나는 다이어트 잘하고 있는데 자꾸 옆에 와가지고 저렇게 그 이렇게 훈수 두는 거. 아, 근데 훈수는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프로게이머 분들도 게임할 때 옆에서 훈수 둔다고, 손흥민 선수한테도 그 훈수 두신다면서요, 사람들이. 에, 참 그게 있는 것 같아요. 예, 힘드실 텐데, 예, 찌르지 마시고, 예, 찌르지 마시고 <laughs> 손가락으로 하지 말라고 이렇게 꾹꾹 이렇게 좀 눌러주세요. 하지 마세요 이러면서.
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요요가 안 올지도.
자, 이렇게 해서 다이어트 할 때 가장 힘든 게 뭔지 댓글들을 좀 여러 개 한번 읽어봤습니다. 자, 시청자분 정말 다이어트 할 때 힘드시죠? 여기 댓글 다신 분들 다 그러실 거예요. 그런데 설마 이거 뭐 다이어트 할 때 힘든 거 당연한 거니까 아, 그냥 안 해야겠다, 자, 이러진 않으실 거죠? 예, 절대 그러진 마세요. 힘들다고 안 하고 그러는 건 이제 제가 원하는 바가 아니고요. 자, 다이어트가 힘든 건 뭐 살 빼남인 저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. 이게 저도 인간이고 사람이거든요. 이게 먹는 거 참다가 꽝 터질 때도 있는 거고, 아, 막 너무 먹고 싶어, 막 너무 힘든 날도 있는 거고, 막 운동하기 너무 귀찮아가지고 결국은 못 나가고 내가 나 자신한테 져버려가지고 그냥 계속 누워있던 그런 날도 있을 거고, 그게 사람입니다. 실패할 때가 있는 거죠. 하지만 그러다가도 또, 아, 이제까지 한 게 있는데, 아, 오늘까지 또 열심히 했는데 한 게 아까워서라도 나가고, 또 헬스장 돈 등록했는데 돈 아까워서라도 나가게 되고, 그러면서 또 이렇게 하게 되는 게 사람이고요. 아, 힘들 때 주위 사람들한테 얘기도 해보고, 또, 아, 뭐 저런 사람들도 이렇게 다이어트 할 때 힘들구나, 뭐 그런 얘기도 들어보고, 그렇게 하면서 좀 힘 얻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이게 다이어트만 그런 게 아니라 인생도 그렇잖아요. 아, 나만 힘든 거 아니구나. 뭐 유튜브 보면서 힘든 사람 얘기도 듣고 또 위안도 얻고, 그러면서 이렇게 힘도 얻고, 그렇게 하다 보면 인생도 사라지고 다 결국엔 다 됩니다. 삶도 결국 다 사라지는 것처럼 다이어트도 결국 다 된다. 여러분 오늘도 힘내시고 저 살빼남은 항상 여러분의 다이어트를 응원하고 있겠습니다. 이상 여러분의 다이어트 가이드 살빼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